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한국 반도체 산업의 미래와 직결된 중대한 이슈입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지난 2021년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메모리 반도체 시장을 장악하며 사상 최대 실적을 기록했을 때 우리는 이 우위가 영원할 것이라 믿었습니다. 그러나 2025년 11월 9일 업계를 뒤흔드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중국 창신메모리 CXMT가 4세대 고대역폭 메모리 HBM3 샘플을 화웨이에 공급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예정보다 2개월이나 앞당긴 일정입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모건 스탠리의 분석입니다. AI 수요로 촉발된 메모리 슈퍼사이클이 본격화됐지만 CXMT의 성장세가 시장 경쟁의 최대 변수로 부상하고 있다는 평가였습니다. 과연 중국의 추격은 어디까지 왔을까요? 그리고 한국 반도체 산업은 정말 위기에 처한 것일까요? 오늘 이 모든 의문에 대한 답을 명확하게 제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CXMT가 어떤 기업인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창신메모리 테크놀로지는 2016년 설립된 중국의 메모리 반도체 전문 기업입니다. 안휘성 허페이시에 본사를 두고 있으며 중국 정부의 전폭적인 지원을 받는 국가 전략 기업입니다. 설립 당시만 해도 저가 범용 메모리에 집중하며 글로벌 시장에서 존재감이 미미했습니다. 그런데 최근 몇 년 사이 놀라운 속도로 기술 발전을 이루며 업계의 주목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2024년 CXMT는 DDR5 D램 양산에 성공했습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17나노 공정을 건너뛰고 곧바로 16나노 공정을 도입했다는 것입니다. 이는 기술 개발 단계를 압축하는 이른바 leapfrog 전략입니다. 개구리가 뛰어오르듯 한 세대를 건너뛰는 방식이죠. 2025년 하반기에는 이 DDR5 제품의 수율이 평균 80%를 돌파했다고 알려졌습니다. 모바일용 저전력 D램 분야에서도 빠른 진전을 보이고 있습니다. CXMT는 자사 홈페이지를 통해 중국 최초로 LPDDR5X 양산을 공식화했습니다. 12기가비트와 16기가비트 용량 제품으로 최대 10.7GBps의 동작 속도를 구현했다고 밝혔는데, 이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최신 LPDDR5X 성능과 유사한 수준입니다. 지난달 중국 쿤밍에서 열린 반도체 학회에서는 더욱 놀라운 발표가 있었습니다. CXMT가 두께 0.58mm의 초박형 저전력 D램 개발을 예고한 것입니다. 삼성전자가 지난해 8월 업계 최초로 구현한 0.65mm보다 더 얇은 수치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기술적으로 한국을 추월한 것처럼 보입니다.
그렇다면 CXMT의 HBM3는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HBM은 고대역폭 메모리의 약자로 AI 반도체의 필수적인 핵심 부품입니다. 엔비디아의 AI 칩, 구글의 TPU, AMD의 GPU 모두 HBM 없이는 작동할 수 없습니다. 현재 HBM 시장은 SK하이닉스가 약 50%, 삼성전자가 40%의 점유율로 사실상 양강 구도입니다. 마이크론까지 합치면 한국과 미국 기업이 시장을 완전히 장악하고 있는 상황이죠. CXMT가 화웨이에 HBM3 샘플 공급을 시작했다는 소식은 이런 독과점 구조에 균열이 생길 수 있다는 신호탄입니다. 16나노미터 기반 D램 공정으로 제작된 CXMT의 HBM3는 SK하이닉스가 적용 중인 MRMUF 패키징 기술을 채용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MRMUF는 Mass Reflow Molded Underfill의 약자로 고단 적층에 유리한 첨단 공정입니다. CXMT가 이 기술을 자사 본딩 공정에 적용했다는 것은 기술력이 상당한 수준에 올랐음을 의미합니다. 디지타임스를 비롯한 외신들은 CXMT의 HBM3를 두고 글로벌 선두업체보다 3년에서 4년 뒤처져 있지만 중국 반도체 자립의 상징적인 진전이라고 평가했습니다. CXMT는 내년 초 HBM3 대량 양산에 돌입하고 2027년에는 5세대 제품인 HBM3 양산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만약 이 계획이 실현된다면 한국 기업들과의 기술 격차는 더욱 좁혀질 것입니다. 시장 점유율 측면에서도 CXMT의 성장세는 가파릅니다. 시장조사업체 카운터포인트 리서치에 따르면 CXMT의 D램 시장 점유율은 2024년 3분기 3%에서 2025년 2분기 5%로 상승했습니다. 2027년에는 10%에 달할 전망입니다. 불과 3년 만에 점유율을 3배 이상 늘릴 것으로 예상되는 것이죠. 여기에 막대한 자본력까지 더해집니다. CXMT는 내년 1분기 상하이 증시 상장을 통해 약 400억 위안, 한화로 약 8조 원을 조달할 계획입니다. 확보한 자금은 HBM 및 D램 생산 능력 확대에 투입될 예정입니다. 안휘성 허페이시에 HBM3 생산 설비를 구축 중이며 2026년에는 월 5만 장 규모의 웨이퍼 양산 능력을 확보한다는 계획입니다. 이쯤 되면 한국 반도체 산업이 정말 위기에 처한 것은 아닌가 하는 우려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업계 일각에서는 한국과 중국의 기술 격차가 2년에서 3년 수준으로 좁혀졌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모건 스탠리는 CXMT의 성장세가 메모리 슈퍼사이클의 변수로 작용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과연 이런 우려는 타당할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표면적인 수치와 실제 기술력 사이에는 엄청난 간극이 존재합니다. 먼저 HBM3부터 살펴보겠습니다. CXMT가 화웨이에 공급하기 시작한 HBM3는 SK하이닉스가 2020년에 개발한 기술입니다.
현재 SK하이닉스는 HBM3 12단 제품을 양산하고 있으며 2026년에는 차세대 제품인 HBM4 양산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CXMT가 HBM3 샘플을 공급하는 동안 SK하이닉스는 이미 두 세대 앞선 제품을 대량 생산하고 있는 것이죠. 더 중요한 것은 양산 능력입니다. 반도체 산업에서 샘플 제작과 대량 양산은 완전히 다른 차원의 문제입니다. 실험실에서 소량 생산하는 것과 공장에서 수백만 개를 찍어내는 것은 기술적 난이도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차이가 납니다. CXMT의 HBM3는 아직 샘플 단계이며 실제 양산은 내년 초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반면 SK하이닉스는 이미 엔비디아를 비롯한 글로벌 고객사에 HBM3를 대량 공급하고 있습니다. 수율 측면에서도 큰 차이가 있습니다. CXMT는 DDR5 수율 80%를 성과로 홍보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중국 기업치고는 놀라운 수치입니다. 그러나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의 첨단 D램 수율은 90% 후반대입니다. 게다가 한국 기업들은 훨씬 더 어려운 공정에서 이런 수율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1알파, 1베타 나노미터급 초미세 공정은 중국이 아직 도달하지 못한 영역입니다. 공정 기술의 차이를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CXMT는 16나노 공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반면 SK하이닉스는 이미 1알파 나노 공정을 적용한 DDR5 제품을 양산 중입니다. 나노미터 숫자가 작을수록 더 미세한 회로를 구현할 수 있다는 의미이며 이는 더 높은 성능과 더 낮은 전력 소비로 직결됩니다. 16나노와 1알파 나노 사이의 기술 격차는 최소 5년에서 7년 수준입니다. LPDDR5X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CXMT가 10.7GBps의 동작 속도를 구현했다고 자랑하지만 삼성전자는 이미 9.6GBps LPDDR5X를 대량 양산하고 있으며 더 빠른 차세대 제품 개발을 완료한 상태입니다. SK하이닉스 역시 스마트폰과 태블릿용 초고속 모바일 D램 시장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중국이 따라잡았다는 평가는 사실 과대포장에 가깝습니다. 초박형 D램에 대한 이야기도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CXMT가 0.58mm 두께를 달성했다고 발표했지만 이것은 어디까지나 개발 단계입니다. 실제 양산 제품이 아닙니다. 삼성전자의 0.65mm 제품은 이미 스마트폰에 탑재되어 소비자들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발표와 상용화 사이에는 넘어야 할 산이 무수히 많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과장된 평가들이 나오는 걸까요? 여기에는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중국 정부의 선전 전략입니다. 중국은 반도체 자립을 국가 최우선 과제로 삼고 있습니다. 미국의 반도체 수출 규제로 첨단 칩 수급이 막히자 자체 기술 개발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CXMT의 작은 성과도 크게 부풀려 대내외에 홍보하는 것이죠. 둘째, 투자 유치 목적입니다. CXMT는 내년 상장을 앞두고 있습니다. 8조 원이라는 막대한 자금을 조달하려면 투자자들에게 장밋빛 미래를 보여줘야 합니다. 기술력을 과시하고 한국 기업들을 곧 따라잡을 것처럼 선전하는 것이 투자 유치에 유리합니다. 셋째, 일부 외신들의 피상적 분석입니다. 반도체 기술의 깊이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채 표면적인 스펙만 비교하다 보니 중국의 추격 속도를 과대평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16나노 공정과 1알파 나노 공정의 차이, 샘플 제작과 대량 양산의 차이를 간과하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CXMT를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비록 현재는 한국 기업들에 한참 뒤처져 있지만 중국의 추격 의지와 투자 규모는 무시할 수 없는 수준이기 때문입니다. 8조 원의 자금 조달, 월 5만 장의 웨이퍼 생산 능력 구축 계획, 정부의 전폭적 지원, 이 모든 것이 결합되면 장기적으로는 상당한 위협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중저가 시장에서는 CXMT의 영향력이 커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HBM3나 최첨단 디램이 아니라 범용 메모리 시장에서 말이죠. 가격 경쟁력을 앞세워 중국 내수 시장을 장악하고 점차 동남아시아와 개발도상국으로 시장을 확대해 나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한국 기업들의 전체 매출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초고부가가치 시장에서는 이야기가 다릅니다. AI용 HBM, 서버용 고성능 D램, 초저전력 모바일 메모리 같은 프리미엄 제품 시장은 기술력이 모든 것을 결정합니다. 이 분야에서 한국의 우위는 여전히 압도적입니다. SK하이닉스는 엔비디아 AI 칩에 들어가는 HBM의 거의 전량을 공급하고 있으며 삼성전자 역시 AMD, 구글과의 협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2025년 글로벌 HBM 시장 규모는 약 200억 달러로 추산됩니다. 이 중 SK하이닉스가 약 50%, 삼성전자가 40%를 점유하고 있습니다. 2027년까지 시장은 500억 달러 규모로 성장할 전망입니다. AI 혁명이 본격화되면서 HBM 수요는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거대한 파이를 누가 가져갈 것인가가 앞으로 반도체 패권을 결정할 것입니다. CXMT가 2027년 디램 시장 점유율 10%를 달성한다 해도 이것은 주로 중저가 범용 제품에 한정될 가능성이 큽니다. 프리미엄 시장은 여전히 한국과 미국 기업들의 전유물일 것입니다. 기술 격차가 워낙 크고 이 격차를 좁히는 데는 엄청난 시간과 비용이 소요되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변수는 미국의 반도체 규제입니다. 미국은 중국의 첨단 반도체 기술 발전을 저지하기 위해 다양한 제재를 가하고 있습니다. 최첨단 반도체 제조 장비 수출을 금지하고 미국 기술이 들어간 제품의 중국 반출을 차단하고 있습니다. 네덜란드의 ASML이 중국의 EUV 노광 장비를 판매하지 못하게 막은 것이 대표적인 예입니다.
EUV 장비 없이는 7나노 이하의 초미세 공정을 구현하기 어렵습니다. CXMT가 16나노에서 멈춰있는 이유도 바로 이 때문입니다. 중국이 자체적으로 EUV 장비를 개발하려 하고 있지만 이는 단기간에 불가능한 일입니다. EUV 기술은 수십 년간의 축적된 노하우와 수조 원의 투자가 필요한 초고난도 기술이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반도체 생태계는 장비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소재, 부품, 설계 도구, 공정 기술이 모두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한두 가지를 국산화한다고 해서 전체 생태계가 완성되는 것이 아닙니다. 한국은 지난 수십 년간 이 생태계를 구축하기 위해 천문학적 투자를 해왔습니다. 중국이 이를 따라잡으려면 최소 10년 이상의 시간이 필요할 것입니다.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는 현재에 안주하지 않고 계속 앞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SK하이닉스는 2026년 HBM4 양산을 목표로 개발을 진행 중입니다. HBM4는 현재의 HBM3보다 대역폭이 50% 이상 향상된 차세대 제품입니다. 삼성전자 역시 차세대 메모리 기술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한국 기업들의 연구개발 투자 규모도 압도적입니다. 삼성전자는 올해만 30조 원 이상을 반도체 연구개발에 투자했습니다. SK하이닉스도 10조 원 규모의 투자를 단행했습니다. 이런 막대한 투자가 지속되는 한 한국의 기술 우위는 계속 유지될 것입니다. 물론 방심은 금물입니다. 과거 일본이 메모리 반도체 시장을 장악했을 때 한국을 무시했다가 추월당한 선례가 있습니다. 1980년대 일본은 디램 시장의 80%를 점유하며 세계를 호령했습니다. 하지만 삼성과 현대전자, 지금의 SK하이닉스가 끈질긴 투자와 기술 개발로 일본을 따라잡고 추월했습니다. 중국도 같은 전략을 쓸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당시 한국과 지금의 중국은 처한 환경이 다릅니다. 1980년대 한국은 미국과 일본의 기술 이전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첨단 장비도 자유롭게 구매할 수 있었죠. 반면 지금의 중국은 미국의 강력한 제재로 인해 기술 습득 경로가 대부분 차단된 상태입니다. 게다가 한국 기업들은 과거 일본의 실수를 교훈 삼아 끊임없이 혁신하고 있습니다. CXMT의 상장이 성공하고 8조 원을 조달한다 해도 이것이 곧바로 기술 격차 해소로 이어지지는 않을 것입니다. 돈으로 살 수 없는 것이 기술이고 경험이기 때문입니다. 반도체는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제품이 아닙니다. 수십 년간 축적된 노하우, 수만 번의 시행착오, 숙련된 인력이 모두 필요합니다. 메모리 슈퍼사이클 이야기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AI 혁명으로 인한 메모리 수요 폭증은 명백한 사실입니다. 챗GPT 같은 생성형 AI가 대중화되면서 데이터 센터의 메모리 수요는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율주행차, 사물인터넷, 메타버스 등 미래 기술들도 모두 대용량 메모리를 필요로 합니다. 이런 슈퍼사이클에서 가장 큰 수혜를 받을 기업은 최첨단 기술을 보유한 기업들입니다.
고객들은 비싸더라도 성능 좋은 제품을 원합니다. AI 칩에 들어가는 HBM은 가격보다 성능이 우선입니다. 1%의 성능 향상이 AI 모델의 학습 시간을 크게 단축시키고 이는 곧 비용 절감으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엔비디아가 SK하이닉스의 HBM을 선택한 이유도 바로 이것입니다. 가장 빠르고 가장 안정적이며 가장 효율적인 메모리를 원했기 때문입니다. 설령 CXMT가 더 싼 가격을 제시한다 해도 성능이 뒤떨어진다면 채택되기 어렵습니다. 프리미엄 시장은 이렇게 작동합니다. 모건 스탠리가 CXMT를 변수로 지목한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위협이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시장에 새로운 공급자가 등장하면 경쟁이 치열해지고 이는 기술 혁신을 촉진합니다. 한국 기업들에게는 오히려 긴장의 끈을 놓지 말라는 경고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실제로 업계 관계자들의 반응은 냉정합니다. 한 대형 반도체 기업 임원은 CXMT의 HBM3 샘플 공급은 예상된 수순이라며 우리는 이미 두 세대 앞서 있고 격차를 더 벌리기 위한 투자를 계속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또 다른 업계 전문가는 중국의 기술 발전 속도는 인정하지만 초격차 기술 분야에서는 여전히 우리가 압도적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증권가의 분석도 비슷합니다. 한국투자증권은 최근 보고서에서 CXMT의 성장이 한국 메모리 업체의 실적에 미치는 영향은 제한적일 것이라며 프리미엄 제품 시장에서의 독점적 지위는 흔들리지 않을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KB증권도 메모리 슈퍼사이클의 최대 수혜주는 여전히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라고 분석했습니다. 물론 장기적 관점에서 중국의 도전은 계속될 것입니다. 중국 정부는 반도체 자립을 포기하지 않을 것이고 CXMT에 대한 지원도 지속될 것입니다. 5년 후, 10년 후에는 지금과 다른 경쟁 구도가 펼쳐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은 현재의 우위를 방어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더 앞선 기술로 계속 나아가야 합니다. 다행히 한국 반도체 산업은 이런 위기감을 충분히 인식하고 있습니다. 민관이 협력하여 차세대 기술 개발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정부는 반도체 특화단지 조성, 세제 혜택 확대, 인력 양성 프로그램 등을 통해 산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기업들은 과감한 투자와 인재 확보로 기술 우위를 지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한국 반도체의 경쟁력은 기술만이 아닙니다. 빠른 의사결정, 유연한 생산체계, 고객 맞춤형 서비스도 큰 강점입니다. 엔비디아가 새로운 AI 칩을 개발할 때마다 가장 먼저 협의하는 곳이 SK하이닉스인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고객의 요구를 빠르게 파악하고 그에 맞는 제품을 신속하게 개발해 공급할 수 있는 능력, 이것이 진짜 경쟁력입니다.
결론적으로 CXMT는 변수이긴 하지만 위협은 아닙니다. 중국의 기술 발전 속도는 빠르지만 한국과의 실질적 격차는 여전히 크고 좁혀지지 않고 있습니다. HBM3 샘플 공급이 시작됐지만 SK하이닉스는 이미 HBM3를 양산하며 HBM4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DDR5 수율 80%는 인상적이지만 한국 기업들은 90% 후반대 수율로 더 어려운 공정을 소화하고 있습니다. 메모리 슈퍼사이클에서 진짜 승자는 최고의 기술을 가진 기업입니다. AI 시대에 필요한 것은 많은 메모리가 아니라 빠르고 효율적인 메모리입니다. 이 분야에서 한국의 위치는 확고합니다. CXMT의 도전이 있더라도 한국 반도체 산업의 미래는 밝습니다. 물론 자만은 금물이며 계속된 투자와 혁신이 필요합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준비한 내용입니다. CXMT의 등장은 분명 주목할 만한 사건이지만 이것이 한국 반도체 산업의 위기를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의 기술력과 경쟁력을 재확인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한국 반도체 산업의 행보를 계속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